어떤 한 분야에서 베테랑이 된다는 건 수많은 경험과 피나는 노력이 필요할 텐데요.
음.
여기 삼십여 년 동안 유방암 전문의로서 유방암 환우들을 위해 노력해온 분이 계십니다. 특히 최근에는 광주 지역 여자 의사들의 모임이죠. 광주 여의사회 회장이 되신 분이 계시는데요. 현장 인터뷰 이사람 이번 시간에는 광주 여의사회 최명숙 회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광주 여의사회라는 단체의 회장이 되셨습니다.
음,
먼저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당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능력이 크게 있- 있는 사람도 아닌데, 여러 회원들과 우리 이사회에서 어, 회장님들이 이렇게 추천해서 회장이 됐는데요.
네.
어, 실은 굉장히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여의사회가 만들어진 지도 한 사십오 년 됐거든요.
네.
근데 시대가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의사회도 뭔가 이제까지 했던 일보다 다른 일들, 직능 단체로서 사회 참여를 좀 해야 되겠다는 이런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뭔가 새로운 개혁을 필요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임무를 가지고 제가 이번에 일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음. 네네. 음. 네.
네.
어, 기존에 이제 광주시 의사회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많이 들어봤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광주 여의사회가 있다는 건 처음 들었어요. 예, 어떤 단체인지 먼저 소개를 부탁을 드릴게요.
네네. 아, 우리 광주에 최초 여자 의사 선생님들이 계셔요.
네.
그분들이 이제 광주는 전남대학교 의과대학이 처음 시작됐거든요.
음, 네.
이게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시작했는데 여의사는 그로부터 삼 년 후인 천구백사십육 년에 최초 여자 선생님들 두 분이 졸업하시, 시작, 저기 입학을 하게 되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분이 이제, 어, 지금 구십일 세가 된 그 전에 명성산부인과라고 김정자 원장님하고 국산부인과라고 구건영 선생님들이었거든요.
음. 네. 네네.
그분들이 이제 의사가 돼가지고 사실 굉장히 드물지 않습니까?
음.
어, 지금도 광주시 의사에, 어, 많은 남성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어, 여자, 여자 의사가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네. 음.
근데 그 당시에 최초 선생님들이 이제, 어, 사회활동을 하시다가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최초로 열두 명이니까 아주 적죠?
네. 네.
예, 열두 명의 의사가 모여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친목도 나누고 또 그 당시 우리나라는 사실 가난한 나라였지 않습니까?
네. 음. 네네.
칠십 년대니까.
네.
그래서, 어, 의료봉사를 목적으로 또 회원들하고 학술 이런 것들을 목적으로 해서 만났던 것 같아요.
음. 네.
그것이 이제 벌써 사십오 년이 됐네요.
헉, 예.
예, 그래서 지금까지도 예, 여러 회원들이 모여가지고 일 년에 저희들이, 어, 분기별로 만나고 정기총회에서 여섯 번 정도 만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같이 공부도 하고 사실 의료봉사를 많이 했었어요.
음. 네.
이제 저희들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눈에 보이지 않게, 어, 뭐 시골, 지금 처음에는 이제 광주뿐만 아니라 광주 전남 여자의사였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어, 전남에 있는, 어, 낙후된 지역에 그 의료봉사를 많이 가고, 실제로 저도 전문의가, 어, 팔십구 년도에 됐는데, 그때만 해도, 어, 제가 처음에 모 병원에 이제 외과 과장으로 있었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선생님들 모시고, 어, 여름에는 늘, 어, 의료봉사를 가서, 제가 제일 그 기억나는 게, 어, 그때는, 어, 의료기구들이 이렇게 많지 않았잖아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외과 의사가 되다 보니까 특히 이제 제가 전공을 하고 있는 것이 유방 아닙니까?
음. 네.
네. 어, 지금은 이제 저, 전부 나가서 엑스레이로 찍고 초음파도 하고 그러는데, 그때는 그런 기구를 가지고 나갈 수가 없었어요.
음, 음, 네. 어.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서 유방암을 진단한 그런 기억도 있거든요.
<gasps> 어. <gasps> 네.
그래서 그때 저기 완도 쪽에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어, 활동들도 사실은 가장 주된 것들이었고, 또 이제 그 당시에는, 어, 고아원이나 이런 데 영유아들 많이 어려운 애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래서 저희들이 정기적으로 그런 데를 방문을 해서 예, 같이 나누는 그런 것들을, 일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예, 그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우리 사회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예, 바뀌다 보니까 이제 뭔가, 어, 또 의사들이 다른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이렇게, 에, 같이 해야 된다는 생각도 들고, 또 학생들한테도 뭔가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
음. 네. 음.
그래서 장학사업을 또, 어, 팔십구 년도부터는 해마다 의과대학에 있는, 어, 학생들 저희들이 장학금을 계속해서 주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음. 네.
네.
의료 소외계층을 위한 봉사활동뿐만 아니라 이제 장학사업까지 하고 있는 광주 여의사회라는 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그렇다면 이제 회장이 막 되셨으니까 음, 임기 동안 내가 목표하는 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음. 네. 네. 이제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이제까지 의사들이 이 환자 위주로, 사실 의사의 본업이라는 것은 환자한테 최선을 다하고 환자의 고통을 해결해 주는 게 이제 의사의 본업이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
근데, 어, 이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뭔가 사회단체에서도 이 우리나라, 그러니까, 어, 의사들의 사회 참여가 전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길 때만 의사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 같이 이, 참여를 하고 그러는데, 이제 조금 일상에서도, 어, 의사들도 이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고 또 어, 네, 시민 사회단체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회 참여를 조금 더 넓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저는, 어, 조금 우리 단체를, 어, 그냥 직능단체로서 사회 참여를 할 수 있는, 어, 그래서 뭔가, 어, 소외된 우리 사회의 어떤 사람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단체로, 어, 좀 더 변모를 시켜봐야 되겠다.
네. 음. 네. 음. 네. 네. 음. 음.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어떻게 또 광주시 여의사회가 발전을 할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방암 전문의로서 또 명성이 자자하시죠.
<laughs> 네.
지금도 이제 유방암을 그 뜻하는 핑크 리본을 달고 계시는데요.
네. 네, 네, 네.
유방암 전문의가 돼야겠다고 생각한 그런 계기가 있으셨나요?
저는 이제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의과대학을 들어갔거든요.
네.
그래서 육 년 동안 공부를 하고, 어, 한 오 년 동안 전남대학교에서 이제 훈련을 받았어요. 수련을 받았는데, 어, 그 당시만 해도 외과에 여성이 외과 의사가 된다는 것은, 어, 거의 없었던 일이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근데 어떻게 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외과 의사를 우리 과장님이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외과 의사가 됐는데, 어, 외과에서 이제 오 년간 훈련을 받고 이제 처음으로 직장을 가게, 가게 됐겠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외과 과장이 되었는데, 어, 어, 사실 처음에 여자한테 그 당시 지금하고는 사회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죠.
네. 음, 음.
어, 팔십, 어, 팔십 년대 초였으니까 여성한테 유방, 어, 몸을 맡긴다는 것이 그렇게 썩 녹록지 않은 일이었어요.
네. 음. 네. 예.
물론 이제 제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지만, 어, 어쨌든 그 병원에서 제가 응급수술도 많이 했거든요.
네.
사실 유방만 수술한 건 아닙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여자이다 보니까 이제 사, 그 되게 여자 의사들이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들이 많으세요.
음. 네.
소아과하고 산부인과 주로 저희 회원들도 진짜 많은데요.
예. 음.
근데, 어, 환자분들이 옷을 번, 가슴을 보인다는 게 남자 선생님들한테는 좀, 좀 어려웠던 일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근데 제가 벗으라면 바로바로 벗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아, 이렇게 어, 유방을 전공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네. 음. 네.
지금은 이제 의학이 어, 외과도 분야가 많이 이렇게 나눠졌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우리나라 이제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전체를 다 공부를 하고 이렇게 분야가 이렇게 나눠지질 않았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나와가지고 보니까 이제 시대가 이렇게 바뀌는 걸 느껴가는 거죠. 그래서 저 나름대로 그 이제 개업을 안 한 상태였기 때문에 공부를 하- 하면서 여러 가지 중에 이제 유방암을 제가 택하게 된 거죠.
음. 네. 음.
예, 그래서 사실은 어, 좀 부끄러운 이야기이긴 하지만 제가 그 전남대학교에 있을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유방암 환자가 많지 않았고 요새 뭐 당연히 찍는 엑스레이 유방 촬영기가 있거든요.
어. 네. 음. 어. 음. 네네.
그것조차도 없었어요.
어.
그래서 에, 그런 공부를 전문이 돼가지고 이제 서울로 일본으로 돌아다니면서 아, 좀 외롭게 공부를 많이 했죠.
음. 어.
네,
네. 그래서 정말 그 삼십 년 넘게 우리 지역에서 정말 명성이 자자하신, 네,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
네, 아닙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삼십 년 넘게 많은 환자들을 겪어보셨으니까 기억에 남았던 진료나 또 환자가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실래요?
네, 네. 아, 뭐 외과 의사로서야 수많은 환자들이 생각이 예, 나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어, 뭐 유방암 환자들은 음, 사실은 요사이는 제가 뭐 유방암 수술한 지 꽤 됐지만 한 주로 이십 년을 이렇게 지난 이십 년을 봤을 때 한 어, 어, 최근 십 년 동안은 아주 생존율이 많이 좋아져서 저희 환자 중에서 거의 돌아가신 환자가 없어요.
음. 네. 음.
그 정도로 이제 그 뭐 제가 큰 수술을 잘하고 그래서가 아니고 어, 조기 발견됐잖아요.
어. 네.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음.
뭐 이 년에 한 번씩 사십 대가 되면 어, 유방 사, 오 대 암 검사를 하고 거기에 유방암이 당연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기 발견되고 조기 치료하고 유방암 특히 일, 일 년, 일 기, 이 기는 그 조기 유방암이라 그래요.
네네. 어, 네. 음. 네네. 음. 음. 네.
그래서 예후가 매우 좋은 병인데요.
네네. 음.
그 전까지만 해도 어, 그 전 십 년, 이십 년 전이죠. 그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어, 지금처럼 그렇게 열심히 검사를 하신 분도 별로 없었고 본인이 만져져야지 유방, 유방의 멍울이 만져져야지 오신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이미 이제 병이 좀 심한 사람들이 있어서 어, 그때는 아마 좀 돌아가신 환자들도 많이 있었고 그랬어요.
음. 네, 네. 음. 네. 어. 음.
이제, 이제 암 환자들은 어떤 환자나 마찬가지겠지만 아, 아파서 돌아가시는 것은 늘 가슴 아픈 일이잖아요.
네. 음.
근데 저는 환자들하고 이렇게 제가 수술한 환자들이 돌아가신 분들은 마지막까지 제가 늘 임종을 같이 했어요.
네. 어, 네.
에, 근데 어떤 신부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 저는 이제 캐톨릭 신자이기 때문에 어, 제가 늘 그런 게 마음에 좀 걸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 신부님한테 여쭤봤더니 어, 그 신부님 얘기가 네가 그 사람들의 죽음하고 같이 이렇게 죽음의 마지막 임종을 할 때는 어, 그들이 하느님을 본 그 만나는 그 순간이기 때문에 그들 너도 같이 하느님을 만나는 순간이다.
네. 네. 음. 아, 네.
그런 이야기를 해주셔서 좀 마음의 위안을 많이 받은 적이 있어요.
아, 네.
네.
어, 그런데 이제 이와는 별개로 좀 특이하게도 대학원에서 심리 상담학을 전공을 하셨어요.
네. 아, 예. 아, 예.
따로 이렇게 공부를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이제 저는 이제 사실 그 암 전문이죠. 사실 유방암 전문인데, 어, 한 십오 년, 십육 년 정도 전에부터 암에 대해서 사람이 사실 맹장수술하면은 뭐 사람이 죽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네, 네. 음. 네. 음, 네.
복막염 수술.
네.
그렇지만 암 환자들은 어, 조기에 수술하거나 치료하지 않으면 이게 어, 돌아가실 수 있는 생명의 위협을 받는 병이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인류의 병이죠.
음.
어, 원인도 잘 모르고 또 원인, 원인이 밝혀진 이제 뭐 자궁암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 사실 유방암 같은 경우는 확실히 뭐 때문에 유방암이 걸렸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는 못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왜 이 환자들이 죽어가는가, 이 원인이 뭔가에 대해서 너무나 이제 제 나름대로 어, 고민을 많이 했죠.
네.
근데 이제 병이라는 게 어, 여러 가지 원인에서 오는데 사실 어, 몸에, 몸에서 오는 원인도 있겠지만 마음에서 오는 원인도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어, 네.
실제로 그런 경험을 제가 많이 했고, 그래서 저는 유방암 환자들 수술하고 난 뒤로 지금까지 어, 암 환자, 제가 수술한 암 환자들은 개인 상담을 하게 됐어요.
예. 음. 네.
개인 상담을 하고 환자들의 어떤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다 보니까 뭔가 이제 사실 저는 외과 의사지 어, 정신과 의사나 혹은 상담 치료사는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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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아, 이게 좀 공부가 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어, 대학원을 다시 가게 됐죠.
음. 어, 네.
그래서 시험을 좀 오래 본 사람입니다, 저는.
<laughs> 네.
<laughs> 네.
어떻게 그러면 이제 전공하셨는데 내가 참 잘한 선택이구나, 잘했구나라고 생각은 드시죠?
네. 그럼, 그럼요.
네.
저는 이제 되게 유방암 수술하고 항암하고 방사선 치료 끝나고 환자들이 조금 안정된 시기가 되면은 같이 이제 처음에는 환자하고만 상담을 했어요.
네. 음, 네, 네.
근데 환자만 바꿔놔도 안 되겠더라고요.
아, 가족들까지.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남편하고 한, 한 시간 정도, 그다음에 세 명이 앉아서 같이 그걸 정리해보고, 그러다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환자들이 바뀌어가고, 이제 그런 과정들이 많이 있었죠.
음, 네, 네. 네. 아, 음.
네.
네. 정말 그냥 듣기만 해도 원장님께서 얼마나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노력하시는지, 예, 직접 보지 않아도 듣기만 해도 다 알 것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당연한 거죠. 네네.
네. 그렇다면 이제 우리 사회가 많이 바뀌긴 했지만 우리나라에서 여의사의 위상은 좀 어느 정도라고 보시나요?
네네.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어, 한국에는 한국 여자의사회라는 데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저희들도 그 산하에 같이 부산에는 부산 여자의사회, 뭐 광주에는 광주여자의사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전부 다 어, 해마다 총회가 있고 그러거든요.
네. 음. 음, 네네. 네. 음.
그래서 어, 한국 여자의사회가 생긴 지도 한 육십 년 이미 넘었어요.
네네. 음.
그래서 그들은 전 세계에 있는 여자의사회들하고 같이 서로 연계가 되어 있고 또 어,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사실은 이게 많이 홍보가 안 되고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데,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네. 음.
의사가 가장 잘하는 것은 환자를 돌보는 일이잖아요.
네.
그리고 그걸 가장 잘해야 되고 환자의 고통을 해결하는 것이 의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렇지만 이제 그런 어, 이제까지는 이제 그 정도의, 물론 지금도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긴 하지만, 그러나 이 사회라는 것은 한 사람의 어떤 것만 잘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여러 분야에서 의사는 의사대로, 간호사들은 간호사대로 이런 분야에서 열심히들 하고 있고, 하고 있지만, 어, 특히 이제 저희 회원들도 개인적으로 많은 일들을 하고 계세요.
음.
이번에 이제 제가 나름대로 뭔가 좀 다른 일을 좀 해보려고, 어, 어떤 선생님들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쭉 한번 좀 제가 알아봤거든요.
네. 음. 네.
왜냐하면 한 사람이 하나의 일을 하는 거하고 그 여러 사람이 하나의 일을 도와주는 것은 이게 합력이 되면 훨씬 더 좋은 일들을 도와줄 수가 있겠잖아요.
음. 네, 그럼요. 네.
그래서 그런 일을 좀 알아보고 있는데, 어, 제가 보기에는 뭐 여의사뿐만 아니라 요새는 이제 사회가 많이 발전돼 있고 또 직업을 전문직을 갖고 있는 뭐 선생님들도 계시고 뭐 간호사들도 계시고 다른 뭐 모든 직종에서 다 사실 뭐 법관들도 뭐 오십 퍼센트가 어 그런다 하고 그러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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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간에 제 생각은 어, 뭔가 어, 그런 사회 참여를 같이 해야 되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그래야지 어, 우리가 많이 있어서 도와주는 게 아니고 어려울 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일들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계속해서 이제 여의사 수가 계속해서 이제 증가하는 추세잖아요.
네네.
아무래도 이제 여의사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또 의사회 차원에서 필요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네. 네. 지금 현재 저희 여의사회에서 하는 일이 주로 이제 의사들은 공부를 계속 해야 되잖아요.
음, 네, 네.
의학이 끊임없이 발전하기 때문에 그래서 학술 대회를 많이 하고 있고 또 이제 친목도 하고 있고 장학사업 또 이제 그 뭐 나자렛 병 나자렛 그, 그 뭐야 고아원 같은데 이런 데를 많이 가서 봉사를 하고 있는데 좀 더 지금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하, 아, 하루아침에 뭘 갑자기 바꿀 수는 없지만 강, 이제 강, 한국 광주 여자의사회가 당연직으로 광주시 의사회 부제, 부회장이 되게 돼 있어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지금 광주시에서도 사실은 많은 일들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광주시하고 어, 광주시와 광주시 의사회와 연계를 해가지고 좀 더 저희들이 거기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일이 있을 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봉사단체가 될 수 있게끔 어, 그렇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럼 이제 회장님 마지막으로 협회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 계획이신지 총괄적으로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네, 제일 중요한 것은 회원들의 참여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회원들이 좀 더 많은 참여를 격려, 독려할 것이고 또 저희들이 그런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뭔가 그 콘텐츠나 이런 것들을 더 바-, 우리가 발견해내고 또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뭔가 사람이 그러잖아요.
네. 음. 음.
흥미가 있어야지 그 일을 참여할 수 있게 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참여를 해야지만이 또 거기에서 얻어지는 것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몸이 그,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제일, 제일 중요한 것은 올해의 목표는 저희 회원들을 조금 더 이렇게 잘, 어, 모으고 또 독려하고 그래서 컨텐츠 개발하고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가는 단체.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또 사회적으로는 광주시에는 여러 직능단체인 여성 단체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네.
이제 것은 이제 여기서 저희 산-, 단체에서만 내, 내면에서만 있다면은 좀 더 그 외연을 넓혀가서 여, 여성 단체들하고도 조금 연계를 시키고 좀 같이 해서 같이 하면은 좀 더 좋은 일이 세상에 예, 되지 않겠어요?
음. 음. 네. 음. <laughs> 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이렇게 만나보니까 우리 회장님께서 또 우리 지역사회에서 여성들의 위상을 또 더 드높여 주실 거라고 믿고요.
네.
또 굉장히 든든해 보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우리 지역 환우들을 위해서 예, 몸과 마음을 또 깨끗하게 치유해 줄 수 있는 그런 의사 선생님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현장 인터뷰 이사람 이번 시간에는 광주 여자의사회 최명숙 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